안녕하세요. 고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틀리 벤테이가 입니다. 약 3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1인치 휠타이어입니다. 엔진룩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열선 핸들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38,72km입니다. 나이트 비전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어라운드 뷰, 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공조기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